자, 네 바퀴 플러스 세 상자 하나까지 바로 한번 개봉하겠습니다, 형님. 자, 먼저 비비부터, 비비는 바로 모두 개봉. 첫 번째 칠억 오천만원, 일억까지 총 팔억 오천, 팔억 오천만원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 새해 상자 하나 까고. 마빡이 목소리 왜 이렇게 쉬었냐? 어, 요즘 그 악을 많이 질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 시가 아닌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러면 비상한 사태인데 여러분들. 아니 여기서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이십일 토티 하나 뽑아야 돼, 여러분들. 진짜 형님, 이거는 제가 한 장씩 안 까고 아까랑 똑같은 그 느낌처럼 형님 모스 갈게요. 바로 바로 모스. 이게 좋아. 왜냐면 한 장씩 가는 것보다 모두 개봉 스킵 바로 스킵. 예! 아, 금카페 두 장? 아, 이십일 토티 하나 떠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 이러면 살짝 아쉬운데 여러분들. 이십일 토티 안 떴어 여러분들. 아, 금카팩 두 장? 근데 여기서 챔스 금카 뜨면 게임 끝! 아, 이게 아닌데. 이거 말고. 아니, 우리는 나는 금카를 좋아하는데 이 티비 말고 넥스나 티비 말고 어, 뭐야? 어, 어, 뭐야, 왜 나가셨어? 잘못 눌렀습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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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고. 오케이, 오히려 좋아. 그러면 설마 엘에이치? 아, 지하칠강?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아니 이거 제 이건 이건 이거 나간 다음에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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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난 이거 먼저 간다. 나는 이거 먼저 할게요, 주인분. 주인분, 저는 이거 먼저 가서 날개 하나는 뽑을게요, 형님. 아, 이 새끼. 아니 얘는 또 쿠르투아로 나바스 맨날 또. 아, 좀 나가 좀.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 좀 나가. 너네는 필요 없다니까. 나는 그 묵직한 거 그거 하나. 아니 킵. 아니 말하는 대로 뜨는 거야? 어, 저 왜 그래 진짜? 아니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키퍼 라인인데? 그럼 차라리 티비에서 키퍼 라인 좋잖아. 아니 티비에서는 키퍼 라인이면 진짜 좋은데 키퍼 라인 설마 니퍼프? 키퍼! 그렇지! 아, 까비 까비 까비. 키퍼 라인 맞는데 진짜. 얘 누구야? 아니 누구야? 아, 누구세요? 누구야 얘는 또. 아, 키퍼 라인 맞는데 진짜. 진짜 키퍼 라인 맞췄어. 그러면 제가 형님 라인을 바꿔서 형님 형님 제가 라인을 바꾼 다음에 어 미드필더?
굴리트? 어, 설마 M 엠씨 굴리트? 왔다, 엠씨! 십 번에! 아, 라우드루프! 아, 까비 까비. 아, 엠씨 굴리트 안 쳤어 형님. 아, 까비 까비. 형님 요거 이십사억 칠천 어떻습니까 형님? 형님 이십사억 칠천 어떻습니까 형님? 오, 이러면 형님 게임 끝! 게임 끝! 음, 게임 끝! 이게 바로 마빡 패키지 신의 손. 어, 게임 끝. 근데 진짜 미드필더 라인이 왔어. 그러면 형님 제가 열 장만 살게요 형님. 제가 열 장만 사서 형님 라인을 바꿀게요 형님. 미드필더니까. 아! 나가! 나가 나가. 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깠으면 노, 이거 깠으면 또 저 쿠르토 떴어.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여러분들. 큰일 날 뻔했다. 아, 이제, 야, 이게 키퍼 라인 없애. 키퍼 라인 없애. 미드필더 수미 왔다. 진짜 왔다. 호나우두 카브라이스. 호나우두 카브라이스? 이 레전드인데 여러분들? 나는 뭔가 호나우두 카브라이스 약간 호나우두 날강도? 형님 설마 날강도? 축구? 아, 이게 아닌데. 어, 잠깐만요. 이번에 가면 데이비스 안 뜹니다. 아, 진짜. 아니 이거는, 아, 그만 떠, 그만 떠, 쿠르타 그만 떠. 아, 진짜 쿠르타 나바스 그만 떠라 진짜. 무슨 이게 내장 가는데 쿠르토와 쿠르토와 나바스 무슨, 아, 진짜. 아, 저 쿠르타 패키지야 진짜. 근데 형님 게이드가 여러분들 삼십육만원 현질에서 말이 안 까고 오십육억 구천. Very good. 어, 진짜 이거 잘 뜬 거야 여러분들 이거.